크로마키 배경.
맞아, 크로마키 배경도 되고 빨간색 선생님 피로도 막 표현했었죠.
네, 막 그 옷에서 빡
뿜어져 나오는 거. 또 우리 어떤 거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
하늘이요.
하늘.
이렇게 딱 덮고 하늘.
이거 하늘인가요? 자, 그러면 좀 펄럭펄럭.
이거 파도가 너무 거세, 가윤아.
우리 거센 파도를 그럼 표현해봐요. 아까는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이었다가 지금은 물이 되었어요.
머리.
오케이, 또 다른 거. 막대가 피리가 됐어요.
대사 내용 한 줄로 요약.
한 줄로 우리 줄거리 한번 요약을 해보는 거예요. 대사를 하는 이유. 자, 상대방에게 전달하고 싶은 굉장히 간략하게 한번 요약해보는 시간.
생각. 인물 이해하려고 하기.
그래요. 인물을 한번 마음속으로 느낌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좋아요. 이해를 하고 나면은 인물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왜 여기까지 왔을까? 어쩌다가 이런 말까지 하게 됐을까를 생각하면서 뭐 이름이나 나이나 그리고 끊어읽기를 하면서 우리 호흡에 대한 걸 할 건데 그 전에 우리 호흡 이제 아까 배운 거 뭐죠? 배우한테 필요한 거.
배울 때 필요한 거 그 이해력,
이해력.
아, 신체, 그다음에 목, 그 발성.
맞아요. 목소리, 발성.
네 아버지도 서울에서 산다. 네 어머니가 그랬다. 맞나? 왜 말을 못하노? 내는 니만 보면 토할라고 한다. 니는 미국에 가본 적도 없고 네 아버지도 서울에서 산다. 무슨 이유가 있을 끼라고 참으라고 해서 지금까지 참아온 기다. 니 돈 잃어버린 거 맞나? 입만 열었다 카면 거짓말인데 그거 우예 믿노? 야, 니 영민이 골탕 먹일라고 그랬지?